성령님 환영합니다. 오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성령님은 우리의 생각을 깨우실 때 큰 소리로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스치듯 아주 세미하게 우리 마음에 가르치십니다. 우리가 말을 하려 할 때, 음식을 먹을 때, 행동하려 할 때 살짝 스치듯이 꺼림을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주 그리고 아주 많이 그 감동을 무시하고 지나갑니다. 이 말은 하면 안 되는데, 저 사람이 상처받을 텐데, 이건 탐식인데, 이건 욕심인데, 이런 마음의 소리를 들려주십니다. 또 어떤 때에는 이건 꼭 먹어야 해. 내가 먼저 사과해야지. 상대의 사과를 받아주어야지. 내가 용서를 구해야지. 상대를 용서해야지. 이렇게 해야 할 일을 생각나게 하십니다. 바쁠 때에도, 샤워 중이거나 샴푸할 때에도 성령님은 세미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때 우리는 듣고 메모하고 감사로 높여드려야 합니다. 만약 제 생각대로였다면 그냥 지나쳤을 것입니다. 생각 없이 먹고 무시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제 마음과 제 생각을 빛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 계속해서 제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가르쳐 주세요. 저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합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시 샤워하고 샴푸도 합니다. 사실 성령님께서 주시는 감동은 무수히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무시하는 감동이 아마 구십 퍼센트 이상일 것입니다. 이 무시하는 습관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흔히 작은 것, 사소한 것이라고 무시합니다. 하지만 성령님의 감동에는 결코 사소한 것이 없습니다. 모든 감동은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의 인도하심입니다. 또한 우리와 더 친밀한 관계를 맺게 하시려는 주님의 은혜입니다. 성령님, 세미하게 스치듯 가르치시는 그 감동을 무시하지 않겠습니다. 그 어떤 지식이나 지혜보다 귀하게 여기며 감사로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러니 성령님, 조금만 더 크게 말씀해 주십시오. 저는 듣고 순종하겠습니다. 오늘도 기대합니다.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 안에서 유헵시바 목사.